파티 요청. 파티하기 찾으려고 이것저것 눌러보는 중, 앗! 이상한 거 뜸. 앗! 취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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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티할 줄 모른다고 타자를 치고 싶은데 피 까기는 거 보고 흥분해서 글이 안 써져. 흥분해서 또 잘못 눌렀어. 님 정말 죄송해요. 저는 최선의 노력을 다했어요.
구독 버튼 검은색, 구독해서 회색으로 구독 알림 설정해. 구독해서 매일 봐.
구독. 애들아, 오늘은 냥이가 해명을 해야 할 것 같다냥. 다들 알다시피 내가 볼바의 필살기 헬블레이즈를 배웠잖아. 그래서 완전 기대하면서 필살기를 시원하게 써보려고 몰이사냥을 하려고 했지. 그런데 갑자기 대기열이 뜨는 거야. 미궁도 대기열이 있더라고? 에이, 귀찮다냥. 그냥 근처에서 몹 사냥해야겠다 싶어서 이동하는데 누군가가 나타났습니다. 어라? 이거 발키리잖아. 그것도 무려 수동 컨트롤로 싸워야 하는 검은 발키리. 솔직히 좀 흥분됐다냥. 이제는 나도 영웅 발키리의 필살기도 배웠겠다. 자신감 뿜뿜. 대충 해도 잡겠지? 그런데 웬걸 얘 완전 세다냥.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냅다 도망쳤다냥. 후다다다다닥. 그래서 다시 진지하게 준비했다냥. 물약 100%, 풀충전, 음식 all 도핑, 전투 준비 완료. 자, 이제 진짜 도전 간다냥. 그런데 갑자기 어떤 분이 파티 요청을 보내셨다냥. 어? 이거 파티 해드려야 하나 싶어서 당황했는데 문제 발생. 난 파티하는 법을 몰랐다냥. 보통 캐릭터를 누르면 파티 초대 같은 게 뜨잖아. 그래서 그 캐릭터를 클릭하려고 했는데 뭐야, 자동으로 발키리를 타겟 잡아버린다고? 그 와중에 미궁 멘트도 뜨고 UI 여기저기 막 뜨고 우왕좌왕 난리 났어. 채팅창을 열어서 파티 어떻게 하나요? 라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눈을 돌려보니 내 피가 50%밖에 안 남았다냥. 아, 안 돼. 지금 채팅 칠 때가 아니다냥. 결국 파티는 못 해드렸고 그래도 발키리는 잡았어. 오후, 힘들었다냥.
근데 그분한테 너무 미안해서 이렇게 영상 남긴다고. 혹시라도 보셨다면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란 걸 알아주라냥. 오늘의 교훈, 나는 동시에 두 가지를 못하는 냥이야. 흑흑. 레전드 오브이미르 무사히 잘 할 수 있을까냥. 보스도 잡아보고 싶은데 미래가 불안하다고. 그럼 오늘도 냥이랑 함께 해줘서 고맙다냥. 다음엔 제대로 성장한 냥이 모습으로 돌아올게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라냥. 안녕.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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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